이 예수님의 침묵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그리고 엉뚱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자기 앞에서 침묵하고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으니까 괘씸하게 생각하고 예수님을 괴롭히고 희롱하죠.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아멘.
헤롯은 지금 이 마지막 기회를 놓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희롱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것이 얻어지지 않으니까 별 볼 일 없으니까 다시 빌라도에게 보내버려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오늘 이 하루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말을 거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만으로도 큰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침묵하면 모든 것이 끝이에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헤롯처럼 그렇게 영적으로 마비되지 않도록 늘 우리가 깨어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로 힘써 고발하더라.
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빌라도 앞에서 강력하게 발언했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헤롯, 헤롯 왕에게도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주 집요하게 고발하고 있어요. 그들은 아주 집요한 자들이에요. 여러분, 사탄도 그렇죠. 사탄도 아주 집요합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늘 우리 배후에 있고 늘 우리를 따라다니면서 우리를 괴롭히고 계속해서 참소하고 이간하는 것이 바로 마귀죠. 지금 저들 뒤에는 마귀가 뒤에서 조종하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아주 그들은 집요하게 빌라도에게 충동질하고 그리고 헤롯을 지금 자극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알아요. 이건 내가 잘못된 거지. 이건 내가 조심해야지. 그런데 자꾸 강박적으로 반복해서 행동하게 하거나 자꾸 생각나게 하는 무언가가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뒤에서 사탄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알아요. 이미 내 양심도 알고 내 상식도 알고 내 판단으로 알아요. 이건 잘못된 거지. 근데 자꾸 내가 반복된 그런 행동을 하고 있다면 여러분 멈춰야 사탄의 조종을 받지 않게 돼요. 지배를 받지 않게 돼요. 오늘 여러분 완전히 오늘 그 문제와 끊으시고 그리고 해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마음에 집요하게 들어오는 잘못된 생각이 있다면 오늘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아멘. 사실 이 헤롯과 빌라도는 절대로 좋은 관계가 될 수 없는 그런 관계입니다. 헤롯은 로마 총독의 간섭을 몹시 불편해했겠죠. 계속 감시하고 통제받는데 어느 왕이 좋아하겠습니까? 마치 조선 왕이 조선 총독부의 감시를 받는 것과 똑같은 거죠. 빌라도는 헤롯을 왕이라고 인정하지 않고 경멸하고 있었어요. 하는 행동도 워낙 바람 좋지 않고 또 유대인들을 아주 미개한 소수민족 정도로만 보았기 때문에 그 날의 일개 분봉왕인 헤롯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가 가까이 지낼 수 없는 관계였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두 사람이 갑자기 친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예수님 때문이고 정치적 계산 때문이죠. 지금 이 이스라엘의 이 권력 구도는 어, 삼각관계로 되어 있죠. 로마 총독이 있고 헤롯 왕이 있고 또 산헤드린 공회가 있고, 이 세 구조 속에서 지금 이 이스라엘이 움직이고 있는데 이 세 관계는 서로가 좋지 않은, 서로가 긴장하고 견제하는 그런 관계였죠. 근데 산헤드린 공회가 자꾸 어? 총독을 충동질하고 그리고 헤롯 왕을 계속 자극시키면서 자기들이 원하는 바를 이루려고 하니까 또 그렇게 해주고 싶지 않은 거예요. 총독도 그렇고 왕도 그렇고. 자꾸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데 예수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고 일단, 일단 자, 자기들을 산헤드린 공회가 자꾸 자극하는 것이 불편한 거예요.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근데 그것이 이 헤롯 왕과 빌라도가 서로 탁 맞는 거예요, 서로가. 그러면서 갑자기 친해진 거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나라도 그렇죠. 서로 이해관계에 따라서 각자의 이익에 따라서 신의를 버리고 떠나고 서로 갑자기 적대시하다가 갑자기 친해져서 손을 잡고 이합집산, 합종연횡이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죠. 근데 여러분, 이것이 정치인들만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들 교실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아마 자녀를 키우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이들 교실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회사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우리가 모이는 모든 모임 안에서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어요. 교회는 다를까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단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때 우리는 어디에 서 있어야 할까? 우리는 어떤 자세여야 할까? 내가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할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그렇게 이합집산하고 그리고 합종연횡하고 그리고 갑자기 친해지고 갑자기 멀어지고 그러면서 그 사이에서 우리가 이간하고 그 사이에서 우리가 관계를 끊어놓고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하는 그런 헤롯과 빌라도와 같은 마음을 우리는 빨리 벗어나야 할 줄 믿습니다. 적어도 교회에서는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돼요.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을 놓고 여러 사람이 모여서 함께 모여서 그를 험담하거나 공격하는 일은 절대로 있으면 안 돼요. 절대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다른 불편한 사람 때문에 누군가가 갑자기 내가 친해졌다. 이것도 우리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이런 삼각관계, 헤롯과 빌라도와 대제사장들 사이에 있는 그런 삼각관계가 일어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마귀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가 제일 좋아하고 마귀가 이러한 방식으로 교회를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일터를 무너뜨리고 우리 사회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헤롯과 빌라도는 예수님을 가운데 두고 갑자기 친한 척하고 손을 잡고 있어요. 그러면서 산헤드린을 은근히 견제하는 거예요. 이러다가 여러분, 이런 긴장관계가 끊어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두 사람은 또다시 원수가 돼요. 저는 그런 일을 많이 봤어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도 갑자기 친해졌다가 갑자기 멀어졌다가 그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그러면서 또 갑자기 친해진 관계가 갑자기 또 안 좋아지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일터는 아니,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일터는 아마 더 심할걸요. 거기는 경쟁이라고 하는 것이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그것이 심할 거예요. 이처럼 여기랑 친해졌다가 또 갑자기 저기랑 친해지는 행동을 내가 하고 있지 않은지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모두와 잘 지낼 수 있어야 돼요. 모두와 다 잘 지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모두와 적절한 거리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는 불편해지는 사람이 없게 만들어야 돼요. 어려운 건 압니다. 하지만 내가 불편한 사람이 생기면 내가 갑자기 누군가와 친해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럴 때는 우리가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때는 하나님을 만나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람과 멀어지고서 또 다른 사람과 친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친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빌라도와 헤롯과 산헤드린은 예수님을 가운데 두고 예수님을 희롱하면서 자기들끼리 멀어졌다가 가까워졌다가 친해졌다가 또 싸웠다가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오늘 빌라도와 헤롯이 갑자기 친해졌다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여러분의 일터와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 사회에 이러한 잘못된 삼각관계가 일어나지 않도록 늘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사랑은 이라는 찬양 우리 함께 부르고.